연료폭탄 있긴 한데 파폭을 괜히 들고 왔다가 난리 날 것 같은데. 차라리 약을 하나 더 챙겨. 가자. 어이 미친. <laughs> 티배킹까지 제대로 해야지. 까불고 있어 이씨. 갔다 올게. 집 지켜. 너 어딜 쏘는 거야 근데? 총알 낭비하는 거면 죽인다?
I do not want to know what makes plague territory smell this bad.
운 좋은 녀석. 이 빵댕이 스킬을 피하다니. 불렀다 컷! 차를 어디다가 주차를 할까? 여기는 올라탈 것 같은데. 오케이, 여기다 가자. 라샤이마세이! 헤이!
How'd I get this job again?
한 대요. 두 대요.
I gotta catch my breath.
세 대요. 다섯 대요. 피해. 어?
Last one left.
여섯 대요. 야 잠깐만.
Oh, I medic.
죽는다. 다행이다. 안 죽었지?
Bloater cloud.
아니 저기서 잡힐 줄은 생각도 못했네.
That sure left a mark. Almost out.
넘어졌다는 건 괜히 아, 불 때문에 그러나? 하... 치료제는 기본 소양이죠. <laughs> 이제 그런 무모한 짓 하지 않아. 확실하게 확인하고 간다고.
It's hurting! Don't let up now!
캐럴 소리 들렸고.
어, 야, 요. 아, 왜 그래? 하지마. 어, 지랄.
Fuck me, a screamer. Ah, we didn't need it.
오케이, 컷! Screamer 위치 확인. 왼쪽에도 하나 있고, feral 하나 더. 살짝 쳐? 이렇게 됐고. Feral 저기. What the? 잠깐 빠져. 차 수리하고 가야겠다. 후진 운전 실력이 더 늘었다고요? 끽! 소리 지르면 무조건 올라타. 컷! 물이면 차가 좀 잘 미끄러지네? 수막 현상 때문에 그러나? 두 마리나 할만해. 컷.
I need a break.
아, 잠깐만. 기름 채우는 게 아니지? 기름통을 수리하려고 했나? 자, 자라짜짜. 아, 오야, 조졌네. 이거 깨. 깨고. 여기가 식당이었지? 아, 헛간이었네? 식당이 근처에 하나가 있나? 주유소 하나 있고. 일단 밀어. 그 다음에 생각해. Undead, kill undead 뭐 하래.
한 놈이 내리니까 한 놈이 올라타고.
Kill it. Wheel.
마지막 한 번만 더 올리면 된다. 3, 2, 1. 헤이짜! 헤이짜! 카트! 어? 카트! 어?
I gotta rest.
피하고 카트! 어? 이야!
Last one left.
오케이, 타라. 개자식아. 죽여주마. 컷!
I think we're gonna need to fix that.
어? 아, 최악의 상황이야. 이거 미끄러지면서 앞에 데미지 들어오는 판정으로다가 여기서 내려. 뿡! 하지만 괜찮죠? 페럴 따돌렸죠? 페럴 저 이상한 버그 있다니까.
Now that's heavy.
트렁크에 태운 상태로 후진하다가 어디 언덕 같은 데 걸리면서 페럴이 뚱 떠버리면 그게 차 정면에 부딪히면서 정면으로 페럴 박음 판정이 뜨면서 차가 터져버려. 페럴 근데 이거 어디 갔지? Come on! 붐!
Wow, you weren't so fucking tough.
잘 있어라 멍충이들아.
Finally, we can start claiming some nearby spots.
그렇다 컷! 이 정도는 껌이지. <laughs> 블로터를 차로 잡는다? Easy. 거리 조절만 잘하면 되지 이건. 여기서 되나? 안 되네? 주둥이만 대충 걸쳐있으면 들어가는구나. 일단 뭐 됐고. 아, 잠깐만. 나 약 챙겨야 돼. 캐릭터도 바꿔야 돼. 나 더는 무리하지 않아. 성장했다고요. 내가 그간 미션 받으면서 깨달았어. 나는 너무 무식하게 게임을 했구나. <laughs> 제대로 극복을 해야지.
<clears throat> 아, 여기 식당 하나 있네? 이거 먹으면 되겠다. 그러면 이거 하나 먹고, 아, 요거 하나에다가 일단 저거 하나 하면 되겠다. 이것도 다 부셔버리고 위에 병원 뜨면 그거 먹으면 되고. 병원이 이쪽 어디 있을 건데? 여기 이쪽 도로에 개 많지 않나? 여기 식당 하나 있지. 아, 병원이 없네? 식당만 더럽게 많네요. 가자. 파밍하고 요걸 깨버릴 거면 깨고, 이쪽이 먹을 게 좀 많을 것 같은데. 아, 랜드마크가 병원이었나? 그랬나? 아, 그러네. 그러면은 요거 먹어도 되겠는데. 자, 밑에 내려와서 아니 저 뭐야, 식량 하나 획득하고 그 다음에 심장 쪽 가서 심장 점령한 다음에 그 안에 있는 거 싹 다 털어오고, 그리고 다음 심장을 또 깨러 갈 수 있으면 깨고. <clears throat> 장비 이게 28. 미션을 걸 수가 없네. 은행. 오히려 다행인데 나는. <laughs> 지금 이 상태에서 다 미션 걸리면 또 눈 돌아간다. 이거 안 돼. 오히려 좋은 거야. 돈은 못 받지만 그래도 지금 상황에선 오히려 좋은 거야. 아, 아쉽다. <laughs> 아, 아깝다. <clears throat> 1,000원이라도 벌 수 있는데. 볼트가 근데 저번에 99개 있었는데 벌써 50개밖에 안 남았다고? 너무 많이 있었는데? 아니, 잃어버린 게 거의 절반일 거야. 내가 들고 나갔다가 죽어버려서 사라진 거 절반. 나 이것도 얻어야 되고 회수. <clears throat> 그 만드는 재료도 아까워서 쓰기가 싫더라고요. 총도 겹치거나 안 쓰는 거 다 버려 그냥. 리볼버는 어지간하면 냅두고 이거 버려. 이것도 버리고.
나 그러고 보니까 현상금을 또 안 했네? 안 한 지 꽤 오래됐네? 현상금 안 떠있네. 갔다 와볼까? 뭐 새로 바뀐 거 있나? 이거 어디 있지 여기 아저씨? 저기 있네?
I see a plague bloater.
이따 한번 갔다 와봐야겠다 그러면. 뭐 새로운 거 있으면 새로운 거 해보고. 피통이 좀 아픈데 얘 들고 왔다 왠지 터질 것 같아. 잠깐만. 일단 68이니까. 오케이, 너 나와.
We put it off, and now we got a fuckload of places full of muertos out there. This is bad.
아니 왜 말이 안 걸어질까?
Hi.
Adios, vato.
나와줄래요 주인님? 일절이 밀어내. 밀어. 아니 글로 가면 안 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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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밀어. 밀어. 아니 대화가 안 되는데? 뭔 일이야?
Hey, ¿qué pasa, ese?
내가 직접 해야 되나봐.
I'm gonna need a lighter load soon.
아유, 아유. 아, 고생하시고요.
Hey, you're still alive.
이 생존자로 변경.
All right, it's your turn.
<clears throat> 트렁크에 약 하나만 넣어두고, 그 다음에 치료제 하나 두 개 챙겨가. 그 다음에 만들어. 하나 몇 개지 지금? 19개. 충분해. 2개, 3개, 4개만 만들고. 그다음에 수리도구도 필요해서 저 하나밖에 없으니까. 저 아까 2개 다 썼지? 필요해. 화염병 하나에다가
If you're interested in trading, come on by and we can talk.
약을 요거 2개에다가 이거 하나, 아니 2개.
Damn, this shit is heavy.
화염병 됐고, 나머지 없으면 붕대 하나 챙기고, 그 다음에 수리도구. 아, 얘를 만들면 좋긴 한데 너무 비싸. 얘 싼 거 써. <clears throat> 우리나라 군대식 마인드.
싼 걸로 써.
I hope nothing heard that.
비싼 거 사면 욕 개처먹는다. 수리를 하나 할까? 방금 feral 소리가 좀 가까웠는데? <clears throat> 네, 기름까지 이따 채울 거 예상하고 하나 더 챙겨가고. 자, 가자. 아, 야, 이 새끼. 내가 먹으려고 했는데 그걸 또 점령으로 자빠졌네. What the. 아, 깔끔하게 차로 가자. <clears throat> 아, 저 screamer 잡고 와. 아, 넘어가 있었네. 여기 밀고 일단 준비. Bloater 컷! 저도 bloater 있네. Bloater 컷! Screamer 컷! Bloater 컷! <laughs> 좀비 컷! Feral 소리 위쪽에 하나. 양쪽에 보고 안 오지? 기다려. 조금만 더 기다려. 조금만 더. 저기 위에 있었네. 밀어. 이게 뚫어. 나 갈 때쯤에 지금 없어졌다. <clears throat> 갈 때쯤에 연기 사라질 줄 알았는데. 올라타고 카 잡고 기다려. 저거넛이 안 오네? 이제 오네? Screamer 컷! 얘 피가 얼마나 있을란가 모르겠다. 내가 몇 대 때리내면 금방 죽긴 할 건데. 일단 한 대, 두 대.
세 대. 흡. 네 대. 어어. 다섯 대. 다섯 대 컷. 이게 내가 데미지가 세진 거야? 아니면 얘들이 약해진 건가? 저 아직 bloater 안 나왔다. Screamer는 나왔나? 방금 앞에 있던 놈이 screamer였나? 나온다. 등짝 좀 보자. 이런 화염병 까버려 그냥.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Bloater!
Clear. 이제 나 먹어. 어머, 에너지 드링크가 몇 개가 나오는 거야? 너무 좋잖아. 죽어.
Keep swinging this thing.
조용.
Nice. Feel graceful.
여긴 이제부터 나의 구역이다. 침입하는 자 엄벌에 처한다.
Outpost secure, amigos. And with a little more work, this place will be top notch.
아, 트렁크에 넣어놔야 되는데 안 넣어놨네? 잠깐만. 아, 화염병 하나밖에 없다. 빼고 이걸 들어. 가자. <clears throat> 잠깐만, 심장이 어디야 근데? 아, 저 파밍하러 가야 되는데? 저 뭐 내려온다. 아! <laughs> 왜 자꾸 오는 거야? 그러다 컷! 둘 컷! 여기도 있는데? 여기서 screamer 소리 들렸는데? 아닌가?
Well, great. We left shit lying around and it got broken. Nice job. I did manage to save a few bits from the trash heap.
아저씨, 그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되지!
Thank me later.
얘네는 일단 플레이어 근처로 오는 건가, 이사를? 띠띠 빵빵. 아, 디리디리 디리디. <coughs> 됐어. 네, 꺼져. 안 놀아 니들이랑.
Shit. Lot of...
들어오면 다 죽인다. 뭐야 이거? 아, 선빵을 쳐. 네, 약 빨고 그냥 봉춤 추면 돼. <clears throat> 봉춤.
I hope the gift we delivered will in some small way you for the sheriff's ingenuity and courage keeping our town safe.
봉춤 한 번이면 얘네 다 죽어. 아, 잠깐만. 오, 물릴 뻔. 끊어치기다 이 자식아.
It's clear for now, but it won't be long until the muertos wander back in.
됐냐? 왜? 안전하지가 않다고? 좀비가 또 있어? 아, 위에까지 봐야 되나?
I gotta take a break.
위에를 안 보긴 했는데 저 안쪽까지 들어갔다 와야 되나봐. 이러면 될까? 어, 역병? 아, 그러네? 뭐야, 안개 뭐야? 아, 뭐야, 어디야? 뭔 놈이야? 여기 어디 있나봐. 뒤졌어 너는. 나에게 이런 창피함과 모욕감을 줘. <laughs>
Can't carry that.
고인물인 척하다가 실패했잖아! 죽일 거야 너는. 부셔버리겠어. 나와, 뭐야. 여기 위치상 아마 제일 가까운 데가 저밖에 없으니까 이쪽일 건데 이쪽은 거리가 안 돼. 얘네 둘 부셔 가야겠는데 이거? Feral 둘에 screamer 셋, screamer 둘, feral 둘, Juggernaut 하나, bloater 하나. 위에 놈 먼저 잡고 가자. 이랬는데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오이 개... 어! 아!
Stay out of the clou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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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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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체통 뭐야 저 만렙 뭐야 저거 안 깨져. 아, 아, 만렙 우체통 뭐야? 당연히 깨지는 줄 알고 치려고 했는데 안 돼. 순간 판단력 미쳤다. 그래도 바로 내렸다. 안 깨지는 거 보고.
Shit, I'm losing it.
아, 뜨거! 뛰어오는 거 보고 구르고 하나 컷.
그쪽에다 휘두르면 어떡할까? 아이고? 뭐냐 저거? 놀 때가 아니었는데? 나 신나가지고 제자리 점프하는 거 봐. 요!
These filthy fucking muertos are making me sick.
니들이 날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하하! 두 마리 정도는 피할 수 있지. 와, 차 터질 뻔했다. 저 버그 걸렸죠? 이런 무시해도 돼. 저기 못 벗어나. 깨주고 넘어올 수 있게. 그 다음에 외치면 돼. 브로터 컷! 하나, 둘, 컷. 총 뭐야, 네 마리가 아니네? 다섯 마리, 여섯, 다섯 마리네? 이것도 차 터질 뻔했다. 자, 또 버그 걸렸죠? <laughs> 두 마리 공중에 가둬놨다. 영역전개 이 자식들아. 어? 잠깐만. 어디서 똥멍청이 냄새가 나는데? 야, 얘 봐봐. <laughs> 똥내가 난다 했더니 저기 있었구나. 백날 거기 있어라. 나는 여기서 놀란다. 아, 잠깐만, screamer. 이거 bloater 확인하고. 집 뒤에도 몇 마리 있네. 자, 컷. 돌려서 세 마리 컷. 둥, 탕. 정문으로 나왔나? Screamer 어디 있지? 여기 있다. 계단 내려오는 거 보고 세 마리네. 다 내려오는 거 보고 밀어. 컷. 컷, 컷, 컷. 여기가 저거넛이 있을 건데 떴다.
여기 두 마리 어디 갔니? 시스템이 살렸는데? 아싸, 볼트. 볼트 또 점점 많아진다. 이 새끼들 저기로 이동하는 거 봐라 이거. Hey! 그럼 뭐 할 건데? Wow! Damn.
Can't carry that.
Come here, baby.
That's it, I'm empty.
어이, 야, 뭐 이 낙차가 이래. 가다가 바로 떨어지냐 왜?
Hello out there. I have some goodies to trade straight from Trumbull Valley.
뭐 아니 배드민턴 그 털 공도 아니고 말이야.
Come on by.
가다가 힘없이 떨어지네 그냥. 나 어그로 끌렸고 올라타게 만들어. 소리 안 질렀니? 아까 지르지 않았나? 지르게 만들어야지 그러면.